그렇게 낮은 체중으로 이유한 자돈들이 있다면 특별한 관리를 해주는 것, 이유 체중을 늘리는 것이 농장 전체 성적에는 큰 도움이 되고 이것이 WWSY를 올리는 방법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팜스코TV 정영철입니다. 지난 시간에 새롭게 제안 드리는 번식 성적의 개념인 연간 모돈당 이유 체중 WWSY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WWSY를 높이는 방법 중에 PSY를 높이는 방법에 대한 고민들은 지금 우리가 상당히 많아왔기 때문에 거의 연간 모돈당 이유 체중을 올리기 위한 또 다른 요소인 이유 체중을 높이는 방법, 여기에 대한 간과되고 있는 고민들 두 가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유 체중을 올리기 위한 방법, 가장 직접적인 방법으로 제가 이전에 위닝 세븐 캠페인이라는 것을 진행을 하면서 7kg 안 되면은 이유하지 마세요라는 아주 극단적인 표현까지 쓰면서 사조 포유를 권장을 드렸었습니다. 지금 사실 말씀드릴 내용이 그때 말씀드렸던 내용의 연장선상이 되겠는데요. 사실은 그때 평균 이유 체중 7kg의 방점을 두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평균 이유 체중 7kg가 평균이라는 개념이 우리에게 쉽게 다가오게 말씀을 드렸던 거지만 사실 농장에 진정한 효과가 있고 정말 중요한 것은 평균이라는 개념보다는 정말 처지는 자돈들, 6kg가 안 돼서 이유하는 자돈, 5kg가 안 돼서 이유하는 자돈, 이런 것들이 없게끔 만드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낮은 체중으로 이유한 자돈들이 있다면 이 자돈들에게는 특별한 관리를 해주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후 육성률이 대한민국 평균 수준인 85% 수준에 머물러 있는 농장이다라면, 90%가 안 되는 농장이다라면 내 농장에 이유한 돼지 중에 이유 체중 5kg가 안 되는 돼지가 몇 퍼센트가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정말로 깜짝 놀랄 정도로 내 농장의 이유 후 폐사율과 내 농장에 5kg이 안 돼서 이유하는 돼지의 비율이 거의 일치하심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건강하지 못하게 이르게 작은 체중으로 이유하는 돼지들이 죽게 되고 사료 요구율을 떨어뜨리고 농장에 손실을 줄 가능성이 정말로 높은 것이지요. 이에 대한 대안으로 사실 제가 전에는 4주 포유를 권장드린 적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4주 동안 포유를, 온전하게 4주 동안 포유를 하기 위해서는 분만사를 6배치로 나누어서 관리를 해야 되고, 돈사의 구조가 6배치로 나누어서 관리하기에는 부적합하게 되어 있는 경우도 많고, 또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모돈의 숫자를 줄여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성적이 향상될 것이라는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모돈을 줄인다는 것이 좀 모험적이다라고 느끼시는 경우도 상당히 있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제안 드리고 싶은 것은 4주 포유가 불가능하다면 3주까지는 당연히 다들 포유를 하시겠지요. 그러면은 그 다음 주에는 바로 3주에 21일령에 이유하는 농장들은 많지 않을 것이고요. 보통 그 다음 주에 한 23일령이나 24일령 정도의 이유를 하면서 남은 기간 중에 이제 수세소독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 입식을 시키는 구조로 운영하시는 농장들이 많을 것입니다. 농장이 어느 정도 질병이 안정화되어 있다면 차라리 수세소독의 기간을 최소화시키고 26일 아니면 길게는 27일까지도 포유 기간을 늘려서 3주 포유에 며칠 더 연장해서 포유를 하더라도 수세소독 기간을 짧게 가져가면서 5배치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라도 최대한 포유 기간을 늘려보십시오. 조금이라도 이유 체중을 늘리는 것이 농장 전체 성적에는 큰 도움이 되고 이것이 WWSY를 올리는 방법이 됩니다. 또한 이유 체중이 작은 개체들에게는 대리모를 이용한 연장 포유라던가 아니면은 대용류 급여, 대용류 연장 포유 이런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도입해 주셔야 합니다. 특히나 양자관리 등을 통해서 작은 돼지들을 좀 젖을 잘 내는 그런 모돈에 붙이게 되는 경우들이 있을 텐데요. 이런 경우에도 특히나 더 이런 경우에는 분만사에서 대용류 급여를 적극적으로 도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용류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포유두수가 12도가 안 된다면 대용류가 없어도 모돈이 정상적으로 젖을 낸다면 충분히 모돈이 감당을 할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모돈이 좋은 모돈입니다. 하지만 12도 이상 포유를 한다면 모돈의 능력만으로 충분한 젖을 못 내고 자돈도 그만큼의 젖을 섭취하지 못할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유두수 12도가 넘는 경우에는 프로그램으로 대용류를 반드시 같이 보충용으로 넣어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래서 이유 체중을 끌어올리셔야 하고요.
일반적으로 포유두수가 내 농장에 12두가 안 된다면은 굳이 전면적으로 대용유를 적용할 필요는 없지만 작은 돼지들, 이유 체중이 낮은 돼지들은 포유하는 과정에 혹은 포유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대용유를 통해서 보다 체중을 끌어올리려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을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저희 팜스코가 이번에 좀 공동 개발을 한 제품이 윈맥스 스타터라는 대용유 급이기가 되겠습니다. 이 대용유 급이기는 지금 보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1리터짜리 페트병에다가 깨끗하게 그리고 간편하게 대용유를 섞어서 뒤집어 놓는 것만으로 신선한 대용유를 돼지들이 아주 편안하게 다가와서 먹을 수 있게끔 보완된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은 제가 제안드린 연간 모돈당 이유 체중 WWSY를 올리고 이를 통해서 이유 후 육성률도 올리고 FCR을 낮춰서 궁극적으로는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양돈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사실은 이유 체중을 올리기 위해서는 모돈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에 대한 이야기는 이전에 다른 섹션에서 많이 이야기를 다뤘었고요. WWSY를 올리기 위해서 번식 성적 PSY를 올리는 것도 필수적이겠지요. 거기에 대한 이야기도 다른 편에서 많이 다루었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덜 강조되고 있는 이유 체중에 대해서 더 많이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포인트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조금 더 이유 일령을 늘려주실 것, 그리고 부족한 부분에서는 대용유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실 것. 이 두 가지를 고려하셔서 WWSY 높이고 수익 거두는 양돈이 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